시를 시 아닌 다른 장르들, 이를테면 소설, 에세이, 희곡, 대본 등과 차별짓고 시답게 해주는 게 바로 리듬입니다. 우리가 모르는 사이 지나치고 있지만 행가리 자체가 이미 최소한의 음악성을 그 문장에 부여해 줍니다. 어떤 말이 귀에 쏙 박힌다 라고 말할 때 귀에 쏙 박히는 건 대부분 의미보다는 언어 자체가 주는 리듬감입니다. 시를 쓰는 일이 어려운 이유는 아마도 내가 쓰는 시의 의미에 더해 리듬까지 고려해야 한다는 데 있을 겁니다. 리듬을 품은 문장들은 누군가에게 잘 전달이 됩니다. 그리고 내가 쓴 문장들을 강조해주기도 하고 나의 의도를 읽는 사람에게 전할 수 있게 해주지요. 그렇다면 시의 리듬을 만드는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 작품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특정 문장을 반복하는 방법입니다. 바로 작품을 보도록 하지요. 시의 전문을 다 보기에는 이 영상이 지나치게 길어질 것 같으니 시의 일부분을 인용하고 전문은 이 영상의 댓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정재학 시인의 어머니가 촛불로 밥을 지으신다 라는 작품의 일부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가 촛불로 밥을 지으신다. 비가 오기 시작하는데 어머니가 촛불로 밥을 지으신다. 날도 어두워지기 시작하는데 어머니가 촛불로 밥을 지으신다. 하늘이 죽어서 조금씩 가루가 떨어지는데 어머니가 촛불로 밥을 지으신다. 나는 아직 내 이름조차 제대로 짓지 못했는데 어머니가 촛불로 밥을 지으신다. 이 시는 시의 절반 이상이 어머니가 촛불로 밥을 지으신다 라는 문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시를 처음 읽는 사람은 좀 당혹스럽기도 할 겁니다. 비가 오기 시작해도 날도 어두워지기 시작해도 하늘이 죽어도 나는 아직 내 이름조차 제대로 짓지 못했는데 어머니가 촛불로 밥을 지으십니다. 이 시는 무엇을 말하고 싶은 걸까요? 시는 여러 가지 다른 해석의 가능성을 품은 장르입니다. 제가 읽기에 이 시는 어머니의 행위라는 불변적인 가치와 그 외의 가변적인 가치를 대립시킴으로써 어머니는 우리에게 어떤 존재인지 묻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시에서의 리듬은 이렇게 의미와 맞물릴 때 힘을 갖습니다. 오로지 언어 유희에만 골몰하는 말장난과는 분명히 구별이 되지요.
1930년대 시인 이상은 오감도라는 시에서 이런 문장들을 반복한 적이 있지요. 제1의 아이가 무섭다 그리요. 제2의 아이가 무섭다 그리요. 제3의 아이가 무섭다 그리요. 순전히 리듬의 입장에서만 보면 이상의 오감도는 같은 문장의 반복을 통해서 리듬을 형성하고 있는 시입니다. 시인 이상은 분명히 그걸 고려하고 시를 썼을 겁니다. 정재학 시인의 어머니가 촛불로 밥을 지으신다. 이 시는 그렇다면 시인 이상의 저 오감도를 창조적으로 변주한 시라고 해야겠습니다. 밥은 인간이 생존하기 위해 필수적인 것이고 누군가는 반드시 해야 할 일이 바로 밥 짓는 일입니다. 평화가 있는 곳엔 언제나 희생이 숨어 있다 라고 말한 시인은 이성복입니다. 희생적인 존재의 대표격인 어머니를 이렇게 리드미컬하게 표현한 시를 저는 이제껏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는 어머니가 촛불로 밥을 지으신다 라는 단순한 행위를 시 전체에서 반복함으로써 리듬 그 자체로 어머니라는 존재는 무엇인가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고 있다고 해야겠습니다. 조금 극단적으로 동일한 문장을 반복하는 경우지만 시에서 왜 리듬이 필요한지 우리는 이 시를 읽으면서 실마리를 풀 수 있겠습니다. 언어 그 자체, 시는 바로 언어 그 자체라고 이 시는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특정한 단어를 반복하는 경우입니다. 이성복 시인의 라라를 위하여라는 작품의 도입부를 보겠습니다. 지금 나뭇잎 하나 반쯤 뒤집어지다 바로 눕는 지금에서 언젠가로 돌아놓으며 지금 물이었던 피가 물로 돌아가길 기다리는 지금 내게로 들어와 나를 벗으며 지금 나 몰래 내 손톱을 밀고 있는 그대, 손톱 끝에서 밀리는 공기의 저쪽 끝에서도 밀리는 그대, 내 목마름이거나 서글픔. 이 시에서 시인은 지금이라는 단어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 지금은 어떤 절박함을 리듬으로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지금 만나, 당장 만나 하는 그 가사처럼 말이죠. 나는 지금 아니면 안 돼 하는 약간의 응석을 리듬에 담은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 시를 쓸 당시의 시인의 그 지금은 아마도 활자 안에서 영원을 살겠습니다. 리듬의 힘이 없었으면 그런 일은 불가능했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 문장들에서 지금을 전부 빼보겠습니다. 시인께 결례가 아니면 좋겠는데요.
나뭇잎 하나 반쯤 뒤집어지다 바로 눕는 지금에서 언젠가로 돌아누우며 물이었던 피가 물로 돌아가길 기다리는 지금 내게로 들어와 나를 벗으며 나 몰래 내 손톱을 밀고 있는 그대, 손톱 끝에서 밀리는 공기의 저쪽 끝에서도 밀리는 그대, 내 목마름이거나 서글픔. 이렇게 되겠는데요. 의미 전달만 생각하면 지금은 사실 없어도 되는 단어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문장에서 지금이라는 단어가 가장 중요한 단어인 걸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정의를 내릴 수 있겠습니다. 시는 절반 이상이 리듬인 장르. 이성복 시인이 시인 중에 시인이라고 꼽히는 이유는 한국어를 가장 리드미컬하게 다룬다는 바로 그 이유 때문이기도 합니다. 제가 가장 존경하는 시인이 이성복 시인인데 이성복 시인의 시에 대해서는 따로 준비 중입니다. 함부로 말하면 안 되니까 아주 천천히 준비 중입니다. 세 번째, 나열의 경우입니다. 작품을 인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시 오규원의 한잎의 여자입니다. 널리 사랑받는 시이기도 하지요. 시의 전문을 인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잎의 여자. 나는 한 여자를 사랑했네. 물풀의 나무 한잎같이 쬐그만 여자. 그 한잎의 여자를 사랑했네. 물풀의 나무 그 한잎의 솜털, 그 한잎의 맑음, 그 한잎의 영혼, 그 한잎의 눈, 그리고 바람이 불면 보일 듯 보일 듯한 그 한잎의 숨결과 자유를 사랑했네. 정말로 나는 한 여자를 사랑했네. 여자만을 가진 여자. 여자 아닌 것은 아무것도 안 가진 여자. 여자 아니면 아무것도 아닌 여자. 눈물 같은 여자. 슬픔 같은 여자. 병신 같은 여자. 시집 같은 여자. 그러나 영원히 가질 수 없는 여자. 그래서 불행한 여자. 그러나 영원히 나 혼자 가지는 여자. 물풀의 나무 그림자 같은 슬픈 여자. 이 시에서는 여자라는 단어를 시 전편에 걸쳐 반복합니다. 그리고 나열을 합니다. 앞에서 언급한 이성복의 라라를 위하여와는 조금 결이 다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할 수 있겠지요. 왜 시인은 이 시에서 유난히 여자라는 단어를 반복하는가? 제가 방금 전에 이 시를 낭독해봤지만 한 단어를 시인이 반복한다는 것은 그 단어에 액센트를 주고 강조한다는 의미입니다. 이 시는 사실 별 내용이 없습니다. 내가 한 여자를 사랑한다 라는 의미인데 여자라는 단어의 반복에 의한 리듬으로 나의 사랑은 어떤 임계점을 돌파하는 느낌이 들지요.
나의 감정이 어떤 한계를 넘는 느낌과 동시에 여자라는 단어의 반복, 그리고 리듬에 의해 어쩐지 나와 그 여자의 사랑은 영원히 되는 것만 같습니다. 이게 바로 리듬의 효과라고 해야겠습니다. 하나의 상황을 가정해 보도록 하지요. 같이 산행을 갔는데 내가 정말 사랑하는 여자가 불의의 사고로 발을 헛디뎌 낭떠러지로 추락하고 말았습니다. 그때 나의 입에서는 어떤 단어가 튀어나올까요? 글쎄요. 그 여자의 이름이 만약 지연이라면 지연아, 지연아, 지연아 이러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 시에서 여자라는 단어의 반복이 주는 리듬은 이러한 상황에서처럼 사실 어떤 절박함의 다른 이름이라고 해야겠습니다. 제가 당신을 사랑하는데 사실 어떤 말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사실 이렇게나 좋은 시에 해설을 덧붙인다는 것 자체가 결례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번째, 특정한 종결 어미를 반복해서 사용하는 경우입니다. 우리는 시를 읽다가 같은 말이 반복되면 그 단어에서 시선이 한 번 더 멈추게 해야 됩니다. 우리가 모르는 사이 내면에서는 왜 이 사람은 이 단어를 계속 반복하지? 이렇게 의문이 생깁니다. 읽는 사람이 자신도 모르게 생기는 의문, 관심, 끌림, 사실 이런 게 리듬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시를 쓰는 일은 그래서 읽는 사람을 유혹하는 기술이라고 해도 무방하겠지요. 각 문장마다 있다라는 평범한 단어를 반복해서 리듬을 만드는 시를 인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은영 시인의 있다라는 시입니다. 이 시에서 있다라는 단어는 영어로 치면 비동사와 진행형을 의미하는 ing를 동시에 포함합니다. 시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창백한 달빛에 네가 나의 여윈 팔과 다리를 만져보고 있다. 밤이 목초 향기에 커튼을 살짝 드치고 엿보고 있다. 달빛 아래 추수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리고 중간 부분의 문장. 있다고 말할 수 있을 뿐인 때가 있다. 여기에 내가 있다. 어린 시절에 작은 알코올 램프가 있다. 늪 위로 쏟아지는 버드나무 노란 꽃가루가 있다. 죽은 가지 위에 밤새 우는 것들이 있다. 그 울음이 비에 젖은 속옷처럼 온몸에 달라붙을 때가 있다. 어떤가요? 있다라는 단어의 반복은 이 시에 리듬감을 부여합니다. 있다고 말할 수 있을 뿐인 때가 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문장입니다. 신, 희망, 운명 이러한 것들은 보이지 않는 것들이지만 우리는 이러한 것들이 있다고 말할 수 있을 뿐인 때가 있습니다. 어쩌면 이 시의 모든 문장들은 저 문장을 독자에게 선물하기 위해 쓰여진 문장들은 아닐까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우리는 있다라는 단어의 반복이 주는 리듬에 의해 홀연 시인이 쓴 작품으로 빠져들게 됩니다. 이러한 리듬의 힘은 정말 시에만 있는 힘이라고 말해도 무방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특정한 통사 구조를 시에서 반복할 때 리듬이 형성됩니다. 작품을 바로 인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문재 시인의 오래된 기도라는 작품입니다. 가만히 눈을 감기만 해도 기도하는 것이다. 왼손으로 오른손을 감싸기만 해도, 맞잡은 두 손을 가슴 앞에 모으기만 해도, 말없이 누군가의 이름을 불러주기만 해도, 노을이 질 때 걸음을 멈추기만 해도, 꽃진 자리에서 지난 봄날을 떠올리기만 해도 기도하는 것이다. 시의 도입부입니다. 이 문장은 일정한 통사구조, 즉 무엇 무엇을 하기만 해도와 같이 이루어진 문장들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시인이 다분히 의도하고 쓴 문장들입니다. 기도라는 행위의 특성은 일정한 동작, 즉 두 손을 모으고 무언가를 간절하게 갈구하는 것입니다. 시인은 이러한 일반의 통념에서 한 발 더 나아갑니다. 말없이 누군가의 이름을 불러주기만 해도 기도를 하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사실 생각해보면 말없이 누군가의 이름을 불러주는 게 기도일 때가 있습니다. 기도라는 정적인 행위에서 나아가 시인은 다양한 형태의 기도를 우리에게 제안합니다. 그 제안은 이 시의 형식이 갖고 있는 리듬감과 함께 우리에게 말 그대로 스며듭니다. 시를 가만히 읽다 보면 우리는 우리가 모르는 사이 기도를 하고 있는 느낌으로 진입합니다. 이렇게 리듬은 은밀하게 우리를 시의 세계로 초대하기도 합니다. 어떤가요? 다양한 형태의 시에서 리듬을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제가 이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더 많은 방법이 있을 겁니다. 시는 리듬이 절반 이상이다 라는 말은 절대로 과언이 아닙니다. 내가 쓰는 시들이 너무 지루하게 느껴질 때, 내가 쓰는 시들이 너무 뻔하게 느껴질 때, 내가 쓰는 시들이 밋밋하게 느껴질 때, 그건 시에 리듬을 입히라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오늘 다룬 시들은 댓글에 전문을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